자, 그러면 이제 단체로 오신 팀도 한번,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팀. 네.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들어오세요. 야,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이거.
나 왜 여기 껴있는지 모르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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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규 형은 왜 그 뭐야, 좀 고민을 많이 했다던데?
아니 그게 뭐냐면은 우리 내일 모레 대회야.
어, 어. 어, 어.
나 주간 연습하다 끌려왔어 지금.
그게 아니라 제가 설명드리면은 퍼슐랭 심사위원 나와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어. 아니, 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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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어? 언젠데요? 이래서 어 당연히 나와주 설레잖아. 어 이거 지금 시그널 보냈다.
아, 예.
근데 잊고 싶더라고요. 예, 예, 내 내용을 얘기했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 이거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해줄게.
말씀하세요.
아니, 하, 너무 감사하지만 요즘 뭐 많은 스타 대학이 갑자기 골목 대학 좀 할 수 있니?
예, 예.
아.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예.
예.
어.
이거 빨리 해야겠다.
아.
이, 이 컨텐츠를 빨리 해야겠다.
오.
그래가지고 이 경매를 빨리 해야 돼. 왜냐면 내가 다는 못 나가니까.
그지 그지.
어, 아, 그래서 카톡을 할라 했는데 솔직히 말해 까먹었어.
예.
어.
아, 그럴 수 있죠, 뭐.
아니, 이 컨텐츠 나오라.
예.
제가 그래서
아. 어.
하블리가 골목스타권 땄잖아.
아, 맞아.
근데 들어봐.
어.
여기서 카톡을 씹었대. 그러니까 봉준이 님이 자기 싫어하는 거 아니냐.
어. 지금 사연이야.
씹히니까 아니야 올 거야. 아니래. 자기 대답이 없대. 카톡 대답이 없대.
저희는
그래서 왔어요. 끌려왔어요. 아, 그거 팔으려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 그리고 내가 하나 말해줄게. 나 대상 받아서 카톡이 너무 많이 왔었어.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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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그냥 그거였어.
근데 안 익십이라도 해주시지 차라리. 아 익십하니까 뭔가 현타 오더라고요.
아니 근데 진짜.
기회가 아니라 어 그래서 꽁 대신 다 닭으로 지수님 불러가지고 꽁 대신 지수님 불러서 했어요.
내가 갔다 왔어.
다 끝났어요.
잘했지.
그
아니
예, 화장실 하고
어.
근데 진짜 많이 그 상처를 많이 받았나 봐.
왔어.
아까 전에 이제 내, 오, 우리 방송하다가 갈까 말까 이런 얘기를 해서 내가 오빠한테 물어봤어 직접.
왜? 어. 맞아. 갑자기 나한테 카톡 오더라.
어, 어 퍼니님이랑 태규 오빠 간다는데 가도 돼?
어.
이러니까 오빠가 어 와도 돼 했는데 거기서 그 말을 듣자마자 고민을 막 계속 하는 거야.
어.
야 그거 있지.
아 어떡하지?
그 사춘기 시절에 남자가 여자한테 고백할 때 고백할까 말까 있잖아.
아, 아,
갈까 말까 아니야? 갈까 말까 아니야?
어 계속 그거를 한 시간을
형 같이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했다니까 한
갈까 말까 아니야 안
아니야 그게 아니라
시간을.
간다 해.
또.
아니 그냥
그러다가 갑자기 아니야 아니야 가야 될 것 같아. 갈까 말까 이래서 왔어요 진짜.
아니 잠깐만 잘 들어.
어.
한번 씹혔잖아. 어, 나 싫어하구나.
어 그래서 진짜로
아니, 아니, 뭐 싫어하고 있어.
아, 아, 나 아니면 조금 그래 하나?
싫어하는 줄 알고.
아, 입실이한테 카톡이 왔는데, 아, 오빠 미안한데, 아, 못 간대 이러는 거야.
어.
그래서 어, 그래, 그래 알겠어.
어.
그러니까 아니야, 간대.
계속 아니 진짜 고민을.
아니, 나 방송하고 있는데 카톡이 계속 오는 거야.
어.
계속.
그래가지고 예.
그러면 오늘 이제 단체로 살, 살려고 온 거예요, 저희 시간을? 아니면은 이제 개인으로 살려고 온 겁니까? 네.
개인이죠.
개인으로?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접니까?
그쵸?
<laughs>
아 반대로 가 저를 사야 돼요.
당연한 소리를.
아니 연락이 왔어.
아 저는
뭐 컨텐츠 나와달래. 내가 알았다 그랬거든. 그 다음부터 쌩까.
아, 와, 진짜 또라이다.
와달라고 그러고 내가 알았다 했어.
이 양반 또라이다.
연락을 안 해. 새끼가 내가 나간다 했거든.
대기할래 삭발방, 삭발방에, 삭발방에. 내가, 내가 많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저를 사러 왔는데 혹시 어떤 컨텐츠에 저를 이제 시간을 살라고? 네.
당연히 골목 스타인데.
골목 스타로.
근데
아 좋아요. 좋은데 오늘 이 골목 스타로만 한 두세 개 더 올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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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경쟁자 있더라고.
아니, 그게 아니라 사러 온 게 아니라 저희는 시간 확 따고 받으러 왔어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봉준이 부산 시절 갑자기 새벽에 쳐오라 그래서 저 아침에 비행기 타고 차비도 못 받고 오고 얘 나와달라 그래서 알았다 그랬는데 쌩까고.
아 근데 퍼니님 입장에서는 제가 안 싫어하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근데 퍼니님이 제가 그때 요리 나가봤는데 비방에서 엄청 소심하셔.
아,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소녀 감성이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소심해?
익식 당하니까 더 소심해지더라. 아, 진짜로. 아, 나
그러면은 조금 있다가 어, 경매 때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게 또 비방 연습도 가야 돼서
네.
아,
빠르게 빠르게 좀 진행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투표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간절합니다. 진짜 간절합니다.
가, 가, 야.
기호 오 번, 기호 오 번, 잠깐 기호 오 번. 네 번째. 기호 오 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간절합니다. 세상에 저희는 살아있다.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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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오케이, 좋습니다. 네.
아, 퍼니님 또 소심하게 한칸 뛰어앉았어.
뭘 옆에.
아시겠죠? 감당되는 부분만 아세요. 단체로 한 사람은 한 명도 없기 때문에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이렇게 나가서 어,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거 말고 만약에 예를 들면은 이제 딩구리가 기부를 했으면 거기 산불 지역에 네, 육백이십만 원 이렇게 해서 당연히 이제 세금 공제까지 되니까.
아, 산불 지역.
와.
당연하죠. 저한테 기부하는 게 아니에요.
네, 맞아.
저희는 그거를 알려드릴 뿐, 거기 여러 데가 있다 알려드릴 뿐.
그죠.
네, 저희가 뭐 거기랑 뭐 커뮤니케이션 그런 게 아닙니다.
예.
제가 이제 어, 저의 얘기를 하자면 저는 이제 에이에스까지 가능하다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예를 들면 스타대학으로 치면 이 이후부터 제이피엘 끝날 때까지 골목대학은 거기 대학밖에 안 하겠습니다.
예. 와.
어. 그리고 에이에스는 원하시면 제이피엘 끝날 때까지 가능합니다.
그렇지.
진짜로 진짜로 예, 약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세가 피셔를 들었는데 해설을 이제 한다고 했는데 조세 해설은 나가지 않겠습니다. 이거 아.
어? 와.
해설을 거기 대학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저희 갑자기
십만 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으로.
십만 원에 만 원 단위로 그러면 김봉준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십만 원.
이백.
예?
아, 신혼주 해봐요.
아, 네, 브이아이피입니다. 브이아이피예요.
아니, 아니 이백.
홍딩글 삼백만 원.
삼백?
야, 삼백.
홍딩굴 삼백?
백 단위로 가.
네, 백 단위로 갑니다.
자, 홍딩굴 삼백.
봉준 씨 앉아주시고.
아, 벌써 이게 어, 엠비?
엠비.
어.
삼백일.
삼백.
좋아.
삼백이십.
삼백이십.
삼백오십.
삼백오십.
홍딩글 사백.
홍딩글 사백.
야, 딩굴이 성공했구나.
사백오십.
사백오십.
조이 오백.
와!
홍딩글 오백오십.
홍딩글 오백오십.
조이 육백.
육백.
자, 조이 육백.
잠시만, 여기 갑자기 엠비대 입국 다 잡고 있어. 조이 육백.
조이 육백.
육백.
조이 육백.
왜 절 보죠?
조이 육백.
육백 없나요?
카운트 해주세요, 육백.
참. 아니 아까 여기
오, 사, 오 초, 오 초, 오 초.
삼.
아니 여기
엠비.
육백십.
육백십.
아니 지금
공팔, 공팔.
육백이십.
육백이십.
야, 이러다 다 죽어!
육백이십.
오 초 세겠습니다. 오, 사, 삼, 퍼니!
퍼니!
와.
칠백!
야!
딩굴!
홍딩글.
홍딩글!
칠백십.
와.
칠백십.
야, 이러다 다 죽어!
아니 진짜.
조이.
조이!
칠백칠십칠.
칠백칠십칠. 칠칠칠. 조이 칠칠. 자, 칠백칠십칠.
홍딩글 팔백.
와! 아니,
자, 홍딩글 팔백.
홍딩글 팔백.
아, 진짜 돈 있는 거 맞죠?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버니!
버니!
와, 너무 빡세.
가자, 들어가자. 천! 야!
지지 지지 지지.
뭔 일이야?
엠비.
엠비.
천십. 와.
버니!
버니!
천십일.
여섯 경기 남았어요?
예, 저 여섯 경기.
거기에 두 게임은 일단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다른 거 부가 컨텐츠로 이, 삼 부로 세 개 드릴게요.
오! 야! 플러스 쓰리요?
네, 그러니까 다섯 번을 저희 쓸 수 있게.
야!
자, 천팔백. 삼,
십팔 개 막.
진우 형.
이,
아, 잠깐만, 천팔백.
일.
에비!
어, 이거 안 쳤어.
천구백.
와! 엠비 천구백.
바로 사드 이 차!
이 차! 이 천! 삼! 이!
엠비.
엠비!
이천십.
이천십.
버니 이천이십!
이천삼십.
이천삼십.
이천이십까지.
이천삼십삼.
아, 없다. 끝. 빠르게.
이.
버니!
버니!
일.
천삼백.
아반! 아니, 이 사람 진짜 아반떼, 아반떼.
그래도 저희 단체 잘 살리고 싶습니다.
이천삼백삼. 이. 일.
아, 잠깐만.
이천삼백.
다들 박수 한번 치시죠.
야, 펀이요, 펀이요. 야,
아,
아, 그래도 콩 한 말씀.
아 근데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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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지하게 말하면 끝까지 해주셨기 때문에 이천삼백 솔직히 너무 크고
감사합니다. 네.
네.
천하고 제가 오백을 보탤 거예요.
오?
예, 천하고 오백을 보태서 좋은 일이니까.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니야 아니야 물음표. 아니 근데 물음표라고 하는데 근데 끝까지 안 왔잖아.
네.
이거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야 아니야 이천삼백 너무 그래 그래 이천삼백 너무 커요.
근데 이건 이제 좋은 일인데 제가 조금 어.
이렇게 내가 얘기를 했으면 끝까지 들어왔겠지. 근데 나는 이거를 생각하고 있었어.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 전
아,
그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
예, 또
끝까지 온 게 중요한
마음이 중요한
간절함을 봤구나.
거예요. 자, 오케이 좋습니다. 야.
아, 멋있다, 멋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컨텐츠, 예, 저는 이제 오늘부터 이제 정선대. 저는 오늘부터 정선대를 그러면 응원하고, 그 다음에 정선대가 골목 어, 스타대야 어, 이제 경기할 때 두 번 부르면 어, 가고, 그 다음에 이제 토스 뭐 교육이라든지 그런 거 이, 삼으로 또 필요하시면 그거 하고, 예.
어. 아, 진짜.
그리고 보라 할 때 한번 불러도.
예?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진짜 감사합니다.
자,
어, 아니 진짜 너무 아니 이게 여러분들 좋은 일인데 이렇게까지
에이에스 개꿀이다. 와.
에, 아, 근데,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오늘 너무 재밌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산불 또 피해 지역에 또 좋은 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면 진짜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개자다.
아!
진짜 잊지 마시면 안 돼요? 잊지 마.
아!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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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laughs> 네, 아, 아, 제가 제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서, 여기서.